매일 반복되는 뉴스레터 작업 지치지 않으시나요? 획일적인 뉴스레터만 받고 원하는 정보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며 정작 핵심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계시죠? 구글 Apps Script가 바로 해답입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자동화하는 무료 scripting 도구로 추가 비용 없이 클릭 한 번으로 자동 실행되며 나만의 맞춤형 뉴스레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별도 서버 없이 구글 서비스와 완벽 통합됩니다. 이메일 자동화, 스프레드시트 업데이트, 일정 관리, 파일 정리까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시간을 되돌려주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트리거로 반복 작업 자동 실행. 둘째, API를 통한 데이터 자동 수집. 셋째, 조건에 따른 맞춤형 가공입니다. 뉴스레터 자동 발송, 주간 리포트 생성, 설문조사 응답 정리 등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쉽습니다. 우리가 만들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시트에서 데이터를 읽고 HTML 템플릿으로 렌더링하여 지메일로 자동 발송하고 결과를 로그에 기록한 후 예약 트리거로 자동 실행됩니다. 5분이면 완성하는 뉴스레터 자동화. 구글 계정, 구글 시트, 지메일, Apps Script만 있으면 준비 완료입니다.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가끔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내가 관심 있는 뉴스만 매일 알아서 메일로 딱 도착하면 얼마나 편할까? 예전에는 이런 걸 만들려면 개발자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죠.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구글 Apps Script를 활용해서 자동 뉴스레터 발송 시스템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복잡한 API, 코딩 지식 전혀 필요 없습니다. 단 10분이면 매일 아침 여러분의 메일함에 자동으로 뉴스가 도착하는 시스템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간단한 방법으로요. 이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생성형 AI의 도움을 받아 스크립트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주로 ChatGPT를 많이 쓰는데 사내에서 사용 가능한 MS 코파일럿이나 액사원을 활용해도 좋아요. 입력 프롬프트는 구글 Apps Script를 활용하여 내 지메일을 통해 뉴스레터를 자동 발송해줘 입니다. 이렇게 한 줄만 입력해도 ChatGPT가 코드를 뚝딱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스크립트가 한 번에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수정이 필요한 부분을 구체적으로만 알려주면 바로 원인을 찾아서 수정해 주니까요. 또 제가 댓글창에 올려둔 업데이트된 참조 코드를 프롬프트에 포함해서 요청해 보세요. 에러 없이 훨씬 더 쉽게 완성도 높은 스크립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다음의 네 가지 핵심 요소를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어떤 뉴스를 보낼지. 둘째, 누구에게 보낼지. 셋째, 뉴스레터의 제목. 마지막으로 악마의 디테일이죠. 제약 조건입니다. 이 네 가지를 ChatGPT에게 명확히 알려주면 더 깔끔한 스크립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코드를 복사해두면 준비 끝입니다.
구글 계정은 물론 다 있으시죠? 그렇다면 바로 구글 드라이브로 이동해서 새로운 스프레드시트를 만들어 주세요. 시트 안에 데이터를 미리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코드로만으로도 작동하니까요. 하지만 키워드나 수신자 목록을 시트에서 직접 수정할 수 있도록 연동하면 관리가 훨씬 더 편해진다는 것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크립트와 시트를 연결하는 단계입니다. 상단 메뉴에서 확장 프로그램, Apps Script를 각각 클릭하세요. 새 창이 열리면 스프레드시트와 연결된 스크립트 편집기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새 스크립트를 선택해 파일을 만들고 아까 ChatGPT가 만들어준 코드를 그대로 붙여넣습니다. 자, 이제 실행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처음 실행하면 지메일 계정을 연동 승인하라는 창이 뜹니다. 허용을 눌러야 자동 메일 발송이 정상 작동합니다. 혹시 구글에서 확인되지 않은 앱이라는 문구가 떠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이 직접 만든 앱이라 처음에는 그렇게 표시된 겁니다. 고급을 클릭하고 프로젝트 이름으로 이동을 눌러 승인하면 됩니다. 실행이 끝나면 메일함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짜잔! 방금 만든 오늘의 뉴스레터가 도착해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매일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트리거를 설정해 볼게요. 메뉴에서 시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벤트 소스는 시간 기반, 유형은 매일 오전 6시로 설정합니다. 이제 매일 정해진 시간에 스크립트가 실행되어 뉴스레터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오늘 만든 workflow를 살짝 응용하면 회사 리포트, 주식 뉴스, 날씨 알림 등 원하는 그 어떠한 정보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흥미로운 AI 업무 관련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